아, 진짜 이 벗겨진 이 간판 식욕도다. 저희는 바질 칼국수, 아니다, 해물 칼국수 두 개랑 해물파전 하나. 파 진짜 많다.
<gasps> 와, 스탱글 스탱글 스탱글. 음.
서해랑 제부도 케이블카 진짜 신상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아, 이 제부도에 케이블카가 생겼습니다.
정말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케이블카거든요, 여기가.
여의도에 있는 맛집 같아. 서해랑. 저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매표소고 이미 새 건물이라서 새 냄새가, 어, 나 약간 early adopter, early bird 그 하여튼 그거가 된 것 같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엄, 엄청나. 어, 어.
아하. 이거는 약간 오픈 특가.
맨 위에 일반 캐빈은 말 그대로 그냥 일반적인 거고, 크리스탈 캐빈 아시죠?
어.
밑에 유리로 돼 있는 거. 스피드는 기다림 없이 그냥 바로 빨리, 네, 웨이팅 없이 빨리 탈 수 있는 건데, 이 프리미엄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아, 웨이팅 없이.
가격이 이십일만 원.
헉?
그러니까 열 명 기준인 거예요. 한 케이블카에 우리들만 탈 수 있는.
네 명이 타도 되고 두 명이 타도 되고.
어, 그건 상관없어. 어쨌든 이 돈만 내면 돼.
어.
결제하러 가봅시다.
<laughs> 언니,
어?
우리 결제 안 하잖아.
아니, 그냥 대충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laughs> 어, 저 알바 재밌겠다.
네가, 네가 잘할 것 같은데 저런 알바?
그치? 셋 하면 찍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이러면서 막.
<laughs>
오, 씨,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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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또 시작했어. 또 시작했어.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진짜.
또 시작했어.
아니.
감사합니다.
오, 오, 오! 아니, 저 언니 진짜 진짜로 무서워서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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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감이 되게 좋아.
진짜로 나 진짜. 아니, 전 옆에 봐. 이 view가 좋아.
우와.
진짜 저 풍력 발전소도 예쁘고. 언니, 그거 조심. 여기, 여기 이런 데 조심해야 돼. 지금 벌컥거린다.
<laughs>
아, 언니 저 뒤에 봐봐. 하지 말라고 써있잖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네. 음.
그치?
아, 야, 야, 이 도로가 그거야. 여기 제부도가 밀물 썰물 때마다 이 도로가 잠긴다고 하더라고.
응. 아, 그 도로가 여기야?
어, 여기야, 딱 여기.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물길이 열려 있어.
어.
근데 나중에 이제 만조, 완전 만조되면은 도로가 잠겨, 물에.
헉?
그래서 그때는 제부도가 이제 섬이 되는 거야. 완전 섬. 오!
왜?
바다에 지금 얼음 있는데?
어이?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이 브금 때문에 더 그거 같아. 막 하늘에서 보는 한국 여행. 그지?
<laughs> 하늘에서 보는 한국 여행 백선 첫 번째.
한국 여행. 우와, 예쁘다. 예쁘다. 우와,
어, 언니! 언니 조심해 제발.
우와. 사진 한 번만 찍어줘. 너 지금 이상하게 찍고 있지?
아니야.
찍지 마!
지금.
이렇게 아까 찍은 사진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확인을 좀 해볼까? 우와, 귀여워.
개사진 찍으셨으면 뭐 가세요?
이게 어, 얼마예요? 액자.
사진 액자 포함한 것이 이만 원이야.
아,
사진만은 만 오천, 아, 오천 원.
음.
아, 그렇구나. 아, 귀엽긴 하네. 오.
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엄마랑 가서 샀어.
그니까, 그니까 나도, 나도 너 때문에 너라서 안 사는 거야.
엄카로, 엄카로.
<laughs> 여기 이제 그니까 되게 맛있어 보일 것 같지 않아?
여러분 여기 치즈케이크 생길려나 봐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프리미엄 치즈케이크.
어.
엄아롱 작가님.
어마롱 작가님. 아, 이거 업사이클링이구나. 이거 뭐야?
음.
바, 박스네.
어, 그러네.
헉? 오, 박스.
그리고 배우 안재현이랑 제이콥 설이라는 분이랑 이렇게 콜라보 전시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제부도 선착장에서 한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세요. 무료래요. Feliz Navidad, Feliz Navidad, 랑랑랑랑랑리랑.
와, 하얀 것 봐.
그지, 이쁘지?
와, 와, 빛, 빛 나와 갑자기 저기서 촬영하니까.
우리를 위한 빛이. 오호츠크해다, 오호츠크해.
<laughs>
해안길을 이렇게 쭉 따라가다 보면은 저희가 알아둔 차박지가 나와요. 자세히 말하면 차박은 아니고 차크닉.
체크닉이지.
네, 도저히 추워가지고 그건 차박은 좀 아닌 것 같고, 겨울 바다를 보면 이렇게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약간 이렇게 누워서 좀 쉬고 그렇게 하려고요.
예. 먹고 드시고. 에.
응.
구독자분들이 종종 캠핑 다시 안 가냐는 질문 많으셨는데 텐트가 고장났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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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고치려면 대구에서 고쳐야 된다 그래가지고 못 고쳤고
응, 응.
그 잠시만.
금지합니다.
아, 와, 근데 여기 진짜 딱이다, 차박으로.
그지?
와.
근데 하나가 더 있기는 해.
어.
글로 가보자 그러면.
근데 요즘 안 그래도 차박, 차크닉 그냥 그게 점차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라고.
응. 맞아. 너무 이제 사람들이 쓰레기 함부로 버리고 가고 음식 같은 것도 거기서 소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싸와서 뭐 그냥 돈도 안 쓰고 먹고 가고 그러니까 별로 안 반기는 거지.
어. 하긴. 어.
그 정말 그 음.
그치. 차박치사 캠핑 금지.
<laughs> 근데 진짜 차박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 그냥 가서 상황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한번 내려놔 볼까? <gasps> 눈이다 눈. 우와. 뽀득 뽀득. 아.
비지엠만 잘 깔고 자막만 잘 넣으면 그냥 뭐 아이슬란드랑 따로 없는데?
해봐 지금. 시작.
아, 나 왜 눈물 나지 갑자기?
어?
아, 미치겠다.
여러분 여기 진짜 이쁘죠? 아. 여러분 어때요? 소풍족에서 보이는 처음 맞이하는 뭔가 리얼 눈.
눈, 눈.
아니 대단하시다. 안 추우신가? 와. 저기가 외바입니다. 물 다 차면은 저 섬 못 가거든.
아, 그, 어.
그래서 잘못하면은 저기서 갇히는 경우도 종종 있대.
오. 눈 오는 날, 눈 있는데 크록스 신고 오냐, 다들.
<laughs> 한 명 넘어지면 같이 넘어지는 거다. 한 명 넘어지면 같이 넘어지는 거라고. <laughs> 우와, 여기 무슨, 무슨 지질 연구학 하는 데 같아. <laughs> 지질학 연구하는 소.
이번에 삼행시 매.
매섭구나.
바.
바. 야, 이 바다긴 바다다. 따개비가 있어.
와, 진짜?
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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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 진짜 대단하다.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추운데 아이스를 먹는다 그러냐? 아, 일단은 제부도에서는 차박이 불가능한 걸로 됐습니다. 어, 한 이십 분 정도 가면은 궁평리 해수욕장 굉장히 유명한 데가 있어요. 거기서 터를 좀 잡아볼까. 그러니까.
뭐가 많네.
일단 여기도 개인 사유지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잘 보고 그 우리 딱 차박지를 결정해야 돼.
응.
조금만 더 가보자. 아, 오줌 마려.
터져라.
조리개 공사로 차박 주차 틀 잠깐만.
아,
그러니까 공사 중이라서 여기는 안 되는 거야. 되는 데가 있고 여기는 지금 안 되는 거야. 여기 글 쳐져 있는데 여기는.
지금 노을 진다.
괜찮네요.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선생님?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마음이 너무 편하네.
아, 씨, 이래서 돈, 아, 또 이래서 돈이 좋다.
야, 야, 너무 잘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대충 뭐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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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제껴가지고 딱 이렇게 하면은 와, 이거 그리고 이거 헤드 이거 헤드는 다 빼야 돼.
아, 오, 왜 이렇게 편해? 아, 오.
까꿍.
<laughs>
왜 이렇게 볼품 없지? <gasps> 코지한 느낌 벌써. 벌써, 벌써 코지해 지금. 다영 선배님이 주신 어 이거 제가 한번 앉아봐.
아, 높아. 춥지만 좋아.
춥지만 좋아?
아, 굉장히 추워.
<laughs> 아, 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또 좋지도 않네.
그치?
그러네.
스파크 때랑 별로 크게 안 다르지?
이게 뭐랄까 여기가 되게 낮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응, 맞아. 응. 스파크보다 더 힘들어.
응. 차가 바뀌었는데 다를 게 없어.
다를 게 없는 게 아니라 그게 더 좋아. 트레블리야 미안해.
트레블리아는 뭔데?
<laughs> 야, 트레일블레이저야 미안해.
<laughs>
진짜 근데 너보다 진짜 스파크가 낫다.
아니 왜지? 약간 이렇게 봐봐.
응. 근데 어디까지 나가게?
이렇게 되잖아.
<laughs> 조금만 나가면 떨어지겠어.
<laughs>
진짜 너무 구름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어, 너무 아쉽다.
또 서해는 또 노을이잖아.
여기가 그러니까 노을 맛집인데 여기 구역이 실패했어. 나름 이렇게 겨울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길고, 즐기고 있어요 나름. 저기 멀리서 정말 가녀린 노을이 보여. <laughs> 이것만 봐도 진짜 얼마나 예뻤을지 보이지 않아?
<laughs> 우와, 진짜 빨갛다.
어. 아야. 바닥은 좀 편해?
응. 아, 내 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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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조용해.
<laughs> 그치?
어, 따뜻해.
따뜻하다. 자, 가자.
오, 적어도 누울 수는 있네. 스카, 스파크랑 달리. 융, 먹구름. <laughs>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또 따뜻하다.
응.
저 침낭도 또 따뜻해가지고 괜찮네.
응.
아, 궁평항 공중 화장실 찾았어요. 아, 일단 볼일 보고. 아, 아주 급하다, 급해.
떠가지고 가시고 요거하고 여기 다 내가 다 드릴게 그냥 이거.
네. 와사비하고 주시는 거예요?
그럼 와사비하고 와사비 김도 드리고 초장도 드리고 다 드려.
네. 네. 뭐 많다 여기.
그니까 여기가 직판장이래.
오, 어따 많다. 궁평 낙조길. 우와, 지금 빔 조명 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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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 별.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Dolphin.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매점 찾았다.
<laughs> 귀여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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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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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어, 또또 아니야 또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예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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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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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묵탕, 어묵탕 재료들을 제가 다 준비를.
너무 귀여워 이거. 어디서 났어?
손질. 이거 우리 이제 아정이가
어, 아, 아정이가 선물해준 거였어?
에이케이에이 짜덩
어? 좋다 근데 되게.
어묵탕 이렇게 딱.
헉, 귀여워.
야채도 이렇게 딱.
어머.
싹.
잘 가라.
오, 좋은데? 이야, 이야, 진짜 맛있겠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오, 역시 먹을 줄 안다요?
음! 음!
왜?
음!
예, 볼살이거든요. 열심히 떼주셨는데 제가 가지고
와, 맛있다? 음.
두께 보세요. 사, 아, 사, 그럴싸하다. 고마워. 와, 맛있겠다 근데.
음.
아, 추배를. 아, 따뜻해. 엄마, 너무 추워요. 아.
우와.
폭죽한다, 폭죽.
역시 바닷가인 게 실감이 난다.
불을 살짝 줄일까? 넘치지? 아야.
에?
너무 푹 익어가지고.
그니까 너무 익었다.
제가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네.
응.
일단은 기분이니까 이렇게 먹어야지. 그래.
음.
아.
음.
음. 죽인다.
어.
음, 소리 봐라.
선생님 지금 진짜 정말 낭만 있으세요. <gasps> 왕건이네, 왕건이. 먹기 힘들지?
열악해요.
<laughs> 너무 열악해. 뽀글이 먹는 사람 같아. 뽀글이 먹는 사람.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요금 밀각이 가능해?
모르겠어. 안 가능해. 아, 어머야. 그냥 가능한 척. 하나, 둘, 셋. 음. 아, 어묵 이렇게 맛있었나? 팽이버섯 니가 다 먹었냐?
아니, 원래 별로 없었어. 언니가 별로 안 넣었잖아. 진짜 거북목 쩔어 지금.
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정말 혹한기 차크닉 마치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진짜 진짜로 무서워서 그래. 진짜로 나 진짜 나 거짓말 아니고 여러분 저 거짓말 아니고요. 맨날 제가 무서워해서 진짜 오늘 안 무서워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무서워요.